대박님 매도라고? 나 청산할게요. 그러면 청산하고 다시 봅시다. 대박님이랑 나랑 같은 길 가면 항상 꼬여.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거 봐라, 나 벌써 이목했다. <laughs> 와, 오늘 쿠쿠님 덕분에 저 이목 정말 편하게 했습니다. 이제 시황 자체를 공유를 하러 2시 반쯤에 가잖아요. 이제 정보 공유방 가는데 갔는데 쿠쿠님이 이걸 올리는 거야. 닥스가 급락 중이라면서 스닥이가 추종하려는지 일단 요까이 이걸 올리시길래 제가 시황 자료를 정리하면서 끝나자마자 바로 이 말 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하죠. <laughs> 맨 밑에 보이시죠? 닥스가 급락을 하게 되면서 나스닥 10분봉을 찾아봤어요. 제가 10분봉이 이평 이격을 벌리고 있더라고. 이거다, 하락이다 싶었지. <laughs> 자, 10분봉을 보면 제가 여기서 들어갔어요. 요 캔들에서 들어갔거든요. 왜 들어갔냐면, 자 보세요. 10분봉 2평, 3이평, 5이평, 12평, 22평 역배열 만들었죠. 역배열 딱 만들고 RSI 보시면요, 시그널스 밑으로 빠졌죠. 이 자리에서. 아, 근데 또 쿠크님한테 또 미안하네. 어? 쿠크님이 저리 소스를 다 주고 나만 이래 수익이고, 쿠크님은 자식한테 그 컴퓨터 넘겨준다고 매매도 못하고. 아유 아쉽네. <laughs> 맛있네요. 2천만원. 아이, 달달하네. 이빨 다 썩겠노. 오늘 양치 3번 하고 자야겠다. 정보공유방이 이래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사담 속에 정보가 나오는 거예요. 정보공유방이 무조건 뭐 자료만 올릴 게 아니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런 게 나오는 거야. 쿠쿠님도 그냥 넌지시 툭 던진 거였는데 그거를 저는 물은 거죠. 그러니 정보공유방 놀러 오십시오. 제가 지금 링크 바로 깔아드릴게요. 사람들도 모였는데 설명 한번 해볼까요? 나스닥이랑 닥스가 왜 연결고리인지 그 비밀을 지금 풀어드릴게요.
우선 알아야 할 게 글로벌 자금 흐름 구조예요. 닥스랑 나스닥의 글로벌 대형 펀드랑 기관들은 먼저 유럽장에서 포지션을 잡고 이후 뉴욕장으로 옮겨가요. 유럽장이 어디야? 바로 닥스죠. 뉴욕장은 어디? 바로 나스닥이다 이 말입니다. 특히 독일은 유럽의 경기 중심이고 닥스에는 다국적 기업 뭐 지멘스나 BMW 등이 좀 포함되어 있어서 글로벌 경기 민감도가 크다 이 말이죠. 이런 움직임이 나스닥 선물에 반영이 되면서 닥스가 리드, 나스닥이 따라가는 듯한 흐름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투자 심리랑 위험 선호도를 좀 보더라도 닥스는 경기 순환주랑 제조업 중심의 지수고 나스닥은 성장주랑 기술주 중심의 지수예요. 글로벌 경기나 유럽 증시의 이제 위험 신호인 빨간불이 먼저 들어오면 투자자들이 risk on off 심리를 그대로 미국 시장에 특히 기술주에 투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유럽 PMI 지표가 부진이 되면 닥스가 하락을 하고 그러면 글로벌 투자자 위험 회피가 확대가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스닥 선물이 하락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risk on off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 닥스가 상승을 하면 유럽 경기랑 투자 심리가 긍정적이다. 그러면 나스닥 선물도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인해서 동반 상승이 가능하고 닥스가 하락을 한다면 유럽 경기가 불안하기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확대가 되겠죠. 그러면 나스닥 선물도 하락 압력을 발생한다 이 말입니다. 어찌 닥스와 나스닥의 비밀스러운 연결고리에 대해서 이해 좀 되셨습니까? 뭐든지 알아야 수익이 납니다. 하나라도 더 알아야 매매가 편해요.
자, 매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264.00 매도 3분봉 기준으로 double top이 보이고요. 단기 이평들이 눕는 것 같아서 일단 진입을 했습니다.
손절할게요. 이건 더 올라가겠다. 안되겠다. 손절했어요. 자, 매도 진입합니다. 263.75 매도 3분봉 기준 하락 divergence를 만들어서 진입했습니다. 대박님 매도라고? 나 청산할게요. 그러면 청산하고 다시 봅시다. 대박님이랑 나랑 같은 길 가면 항상 꼬여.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농담이고 청산했던 이유가요, 여기 보라색 마디값 있잖아요, 250짜리. 근데 그 자리에 지금 202평선도 있다 보니까 얘가 쉽게 못 들어서 일단 그냥 정리한 거예요. 본장은 좀 냉정하게 쳐다봐야 될 것 같아요. 일봉 기준으로
트렌드 라인을 그었을 때 지금 딱 지지받고 올리고 있고 드디어 하락 이후에 첫 지금 양봉이에요. 당연히 꺾일 수도 있지만 첫 양봉인 상태이고, 그 다음에 아래 꼬리가 너무 길고 여기 지금 종가를 넘어서서 시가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올리고 있다 보니까 얘가 만약 반등을 하게 되면 400대를 다시 탈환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만약 밀리게 된다면 볼면 하단부를 찍으면서 밑으로 더 밀게 되는 자리까지 갈 수도 있고 오늘 좀 핵심적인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5, 4, 3, 2, 1 본장 스타트. 자, 손절 잡고 매도 들어갈게요. 237.25 매도. 아, 손절 바로 따여버리네. 야, 역시 스닥이. 이거 손절 잘 잡아야 돼 진짜. 오늘 손절 무조건 잘 잡아야 돼요. 자, 전 여기서 매도 한번 더 가볼게요. 557.75 매도. 자, 춤에 붙을게요. 3분봉 석별형 완성. 551.38 매도. 자, 청산할게요. 3분봉 12평 도착을 했기 때문에 정리했습니다. 1차 지지가 될 수 있어서 일단 정리를 했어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길게 가져가면 좋을 게 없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아까 석별형 석별형 하는 게 뭐냐면요, 이걸 보고 석별형 캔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매수세로 화끈하게 하고 올라오고 나면요, 이때가 움직임의 극에 달해요. 완전 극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여기서 정적을 흐릅니다. 약간 이제 릴렉스를 하면서 이 정적을 이어서 가는 게 석별형 패턴이에요. 왜 찝찝하냐면